안녕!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은혜 꼬꼬온이야. 너희 혹시 벼룩이 있음에도 감사 기도를 했던 사람 이야기 들어봤어? 천팔백구십이 년 네덜란드에서 태어났던 코리 텐붐이라는 여자분 얘긴데 이분의 인생이 진짜 영화보다도 더 극적이더라고. 코리는 할렘이라는 도시에서 시계 수리점을 하는 평범한 기술자였어. 근데 이 차 세계대전이 터지면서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돼. 독일이 네덜란드를 점령하자 코리네 가족은 유대인들을 숨기기 시작해. 집 벽 뒤에 비밀방을 만들어서 하루에도 수십 명이 드나들게 했어. 근데 천구백사십사 년에 숨겨왔던 사람들 중 한 명에게 배신을 당해서 가족 전체가 독일군에게 체포되고 말아. 언니 베치랑 코리는 여성 강제 수용소로 끌려가게 된 거야. 수용소에서 코리랑 베치가 배정받은 방은 벼룩으로 가득 차 있던 방이었거든. 그런데 언니 베치가 뭐라고 했냐면 범사에 감사하라. 벼룩도 감사해야 돼. 코리는 이게 무슨 소리야 했는데 나중에 알게 돼. 그 방에만 독일군이 들어오지 않은 이유가 바로 벼룩 때문이었다는 걸. 그래서 그들은 그 방에서 매일 성경 공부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서로를 위로할 수 있었어. 언니 베치는 수용소에서 죽기 직전에 코리한테 이렇게 말했대. 코리야, 그 어떤 감옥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은 더 깊어질 수 있어. 우리가 겪은 이 고통은 훗날 사람들을 살리는 도구로 쓰일 거야. 결국 전쟁이 끝난 후 코리는 살아남았고 세계를 다니면서 용서와 화해를 전하기 시작했어. 그런데 어느 교회에서 간증을 하고 있었는데 낯익은 남자가 찾아와서 인사를 하는 거야. 코리는 그 순간 얼어붙었어. 그 남자는 바로 베치를 죽게 만든 경비병 중 한 명이었거든. 훗날 코리의 회상을 돌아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. 나는 그를 용서할 감정이 없었다. 하지만 예수님이 원하신다는 것을 알았다. 그래서 기도했다. 주님, 제 감정은 드릴 수 없지만 제 손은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손을 내밀자 전기가 흐르듯 용서의 힘이 밀려왔다. 생각해보면 우리는 조금만 화가 나도 용서를 못하잖아. 그런데 코리는 가족을 죽인 사람까지 용서했어. 물론 쉽게 그러기 힘들 거라는 거 알아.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니까. 하지만 한 번쯤은 기도해 볼 수 있지 않을까? 분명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실 거라 생각해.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도 기도로 나아가는 하루가 되면 좋겠어. 다음에도 은혜 넘치는 이야기 가지고 올게. 안녕!